안녕하세요. 로또 엑스파일 유비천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백오십팔 회 드디어 마무리되는 시간입니다. 구백오십팔 회 수동 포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사수 반자동 두 게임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반자동, 자, 수동 포인트가 끝나는 마지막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구백오십팔 회 일단 연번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번 구간. 연번 구간이 지금 현재는 단번대와 그 다음에 십 번대 그리고 사십 번대가 연번이 출할 수 있는 확률은 이 세 구간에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구간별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번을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홀짝을 한번 보겠습니다. 홀짝, 홀수, 짝수. 구백오십팔 회에는 유비천하 자료상으로는 지금 대동소이, 즉 반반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쏠림이 없이 지금 비슷합니다. 남아있는 예상수가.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제가 뭐 홀수가 강하다, 짝수가 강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구백오십팔 회는 홀수, 짝수가 비율이 같다, 오 대 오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꼭 참고하시고 조합하시는데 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장미수 한번 보겠습니다. 장미수, 장기 무출수 지금 현재 육 번, 십칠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구 번, 사십오 번. 유비천하 자료로 나오는 장미수입니다. 지금 어른분들은 이 추가로 뭐 삼십이 번, 삼십사 번, 뭐 삼십팔 번 이렇게 또 보시는 분도 있는데요. 이 라인은 보보 라인이 이 지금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유비천하는 장기 무출수로 포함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장기 무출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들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무출수, 지난주 무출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이번 주에 필출할 것인지, 지금 개개의 수로 보면 다 출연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 확률은 높지만 뭐 이 연타로 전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역시도 두 가지 경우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기 무출수를 뺀 나머지 수에서 번호를 조합하시는 방법, 그 다음에 장기 무출수에서 보고 있는 수가 있으시면 이 수를 가지고 또 조합하시는 방법, 자, 두 가지 방식으로 접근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엔딩입니다. 엔딩을 보시면 지금 사십 번대 지난주 또 구백오십칠 회는 전멸했었죠. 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사십삼 가로가 육 주 무출입니다. 강력한 출원 용지상으로 강력 출 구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구간을 참고를 하실 겁니다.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동행은 엽기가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뒤통수를 많이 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또 흔히들 하는 말이 쏠림 현상이 있어서 또 죽일 수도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우도 두 가지입니다. 사십 번대 혹시 모르는 전멸도 있기 때문에 사십 번대를 버리고 조합하는 방법, 그리고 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이 가로 육 주 무출된 이 구간에서 고정수를 찾는 방법, 두 가지 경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스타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하겠죠. 자, 제가 전멸 일 순위가 이십 번, 삼십 번 이 두 구간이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단번대, 십 번대가 스타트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과연 단번대에서 다출이 될 것인지 아니면 십 번대 스타트가 돼가서 다출이 될 것인지 이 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구백오십팔 회, 지금 구백, 그러니까 이 사월 달은 추첨기가 일 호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일 호기 특성상 지금 일 호기만 가지고 흐름을 보니까 단대 오 회에서 육 회 정도 스타트 간 다음에는 십 번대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맥시멈이 오 회차였습니다. 그런데 현재 지금 단번대 일 호기가 육 회차인가요? 지금 스타트 가고 있기 때문에 십 번대 스타트도 한번 꼭 제가 매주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단번대만 스타트 가지 마시고 십 번대도 스타트를 한번 꼭 하시라고 말씀드렸고요.
꼭 참고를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모를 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비율은 단번대 십 번대 스타트를 나눠서 하시는데, 이제 본인에 맞게끔 본인이 조합하시는 예상에 맞춰서 스타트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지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용지상. 용지상으로 보면 현재 이 세로, 자, 이 주 무출, 육 세로, 일 주 무출, 그 다음에 팔 가로, 일 주 무출, 그 다음에 사십삼 가로, 육 주 무출입니다. 이 세로, 육 세로, 팔 가로, 사십삼 가로. 지금 용지상으로는 이 네 군데가 지금 현재 무출 구간입니다. 일단 이것도 하나의 기본이지만 이 무출 구간에서 예상수 혹은 고정수를 찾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꼭 잊지 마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로 구간의 라인수, 육 세로 라인수, 그 다음에 팔 가로 라인수, 사십삼 가로 라인수. 그러면 아마 만나는 꼭지점이 있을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꼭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 항상 매주 제가 수동 포인트 이렇게 이제 연번, 홀짝, 장미수, 뭐 전멸 구간, 그 다음에 스타트, 이제 그 해당 회차에 압축할 수 있는 흐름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단순하게 편안하게 즐기는 마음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백오십팔 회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모두 수중조합 포인트를 마무리를 하고요. 대망의 사수 반자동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사수 반자동 제가 두 게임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섯 게임은 너무 많고요. 두 게임 정도만 해서 가벼운 마음으로 뭐 이벤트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한 게임당 천 원이기 때문에 천 원의 행복이 두 게임 되는 것입니다. 요즘 껌한통도 뭐 천 원이 넘습니다만은 그냥 껌값으로 생각하시고 어차피 공유해 드리는 거 좀 적중이 돼 가지고 우리 많은 분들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당첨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혹시 일명 삑사리가 나더라도 너무 그렇게 또 매몰차게 또 하지 마시고 그냥 아 그래 뭐 나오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안 나오면 아이 그래 허허 한번 웃고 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수반자동입니다. 이 번, 칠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입니다. 이 번, 칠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단번대 스타트는 저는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십 번대 엔딩을 적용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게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 번, 십이 번, 십사 번, 십팔 번. 자, 두 번째 게임입니다. 칠 번, 십이 번, 십사 번, 십팔 번. 단번대와 십 번대를 공략을 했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한번 운빨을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나오면 좋은 거고요. 안 나오면 아 그래 또 흐름이 좋지 않았구나. 물론 이 두 게임으로 적중률이 좋다 안 좋다 뭐 평가하지 마시고 그냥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만 또 다음 주에도 또 다음 주에도 계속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적중이 좋아가지고 당첨이 되시면 댓글에 뭐 당첨되셨다고 해주시면 저는 더 이상 보람이 없고요. 또 혹시 이제 무출돼 가지고 또 적중이 되지 않으면 그냥 아이 그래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래야만 제가 또 구백오십구 회, 구백육십 회도 계속 이렇게 이벤트 형식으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수가 만약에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상상을. 사수가 적중이 된다고 하면 자, 기본 사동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이수 반자를 기도를 한 자동으로 이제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 수가 맞으면 삼 등이 되는 거고요. 두 개가 따라 붙으면 대망의 일 등이 되는 것입니다. 아직 반자의 개념을 모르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수 반자동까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유비천하와 로또 엑스파일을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유비천하와 함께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좋은 날 오지 않겠습니까? 한 주 한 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각 구간별 영상에서 반자를 떠나서 유비천하가 설명드린 번호 초이스를 잘 하셔가지고 또 개별로도 수동조합 꼭 당첨되시길 바라며, 또 사수반자동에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이 한번 일어나기를 희망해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백오십팔 회 이제 유비천하는 물러납니다. 정말 좋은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구백오십구 회에서도 찾아뵙겠지만 구백오십팔 회 복귀 영상에서 정말 많은 당첨 소식이 전해지길 또 한편 희망해 봅니다. 자, 모두들 수고하셨고요. 마무리 잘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구백오십구 회에서 저는 다시 정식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